일반적으로 가수나 아이돌 그룹이 데뷔를 하면 별다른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는 한 끊임없는 활동을 통해 팬층을 넓혀가고 인지도를 쌓아갑니다. 하지만 여기 저주의 걸그룹 방치의 아이콘 애프터스쿨의 저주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천구 년 일월 플레디스에서 데뷔한 아이돌 걸그룹 애프터스쿨. 한국의 푸시캣 돌스라는 수식어를 달고 퍼포먼스 그룹, 최장신 걸그룹, 섹시한 걸그룹 등으로 불리우며 꾸준한 인지도를 높여와 내년이면 데뷔 십 년차 아이돌이지만 다양한 자연재해급 재난과 소속사의 무책임한 방치로 인해 거의 해체 직전의 수준입니다. 애프터스쿨 데뷔 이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최초 데뷔 때 아와 디바가 꽤 성공하였으나 이후 전혀 다른 컨셉의 샴푸를 공개하였고 내는 곡들마다 데뷔 초기 컨셉과는 달라 그룹의 컨셉과 정체성이 불분명해졌습니다. 데뷔한 연도인 이천구 년 십일월 신규 멤버 레이나와 나나를 영입하며 야심차게 너 때문에를 발매하지만 엠비씨가 방송사 파업을 하여 음악방송이 결방을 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십 년 무려 팔 개월을 준비한 역대급 퍼포먼스 뱅을 선보였지만 삼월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인해 음악방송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 년 만에 구인조가 된 애프터스쿨은 당차게 일본으로의 진출을 선언하였지만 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쓰나미로 원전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애프터스쿨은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 유닛인 오렌지 카라멜을 출격시키지만 이천십 년 아잉을 발표한 이후 십일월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활동 중지 사태. 다음에 이천십일 년 방콕시티를 발매하는데 난데없이 방콕 대홍수로 활동 중지. 몇 개월 후 이천십일 년 시월 상하이 로맨스로 재기를 꿈꿨지만 상하이 태풍으로 인해 또다시 활동 중지. 이에 동남아 진출을 선언하는데 여기에 발맞추어 미얀마의 대지진이 일어나 동남아 진출도 흐지부지됩니다. 지구재난과 맞물린 애프터스쿨과 유닛 그룹인 오렌지 카라멜의 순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구인조에 육박했던 멤버는 사인조 걸그룹으로 줄어들었고 소속사 플레디스의 오 년여간의 이유 없는 그룹 방치로 인해 현재는 해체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금 애프터스쿨이라는 이름하에 음원이 발매되는 날이 올까요? 그때는 과연 지구가 잠자코 있을까요?